하시면 되고. 자, 디코더는 이 코드가 부호, 이걸 이진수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 이제 우리 D 하면 이게 뭐 목적의 D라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거꾸로 이제 우리 뒤에서 배울 게 이제 인코더인데, 요건 동사를 만들죠. 그죠? 요거는 코더, 이진수를 만드는 거야. 이진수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건 D는 목적이라서 이진수로부터 풀어놓는 거야. 이진수로부터 풀어놓는 거다. 그래서 자, 디코더라고 하는 것은 입력선에 나타나는 n비트의 이진 코드를, n비트의 이진 코드를 최대 2의 n승계의 서로 다른 정보로 바꿔준다. 자, 예를 들면 여기 하나가 들어왔으면 얘가 나갈 수 있는 게 0하고 1 이게 밖에 없죠. 2의 1승은 두 개잖아. 이게 두 개가 있어. 두 개가 있으면 몇 개가 있어야 돼? 네 개가 있어야 돼. 자, 0, 0일 때 여기 0, 0, 1일 때 1, 1, 0일 때 2, 여기다 1, 2 이렇게 가야 되는데요. 1, 1일 때 3 이렇게 가니까 요 입력핀이 두 개면, 출력핀은 몇 개야? 2의 2승에서 4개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3개면 어떻게 되죠? 3개? 3개면은 입력핀이 3개면 이 출력이 몇 개 있어야 돼요? 2의 3승 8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 요것만 보시면 돼. 요것만. 요게 디코더야. 자, 0, 0, 0일 때는 얘가 선택이 돼. 나야 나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0, 0, 0, 1, 0 해볼까? 0, 1, 0 해보면 누구예요? 2잖아. 2니까 요놈이 1이 되는. 요게 디코더야. 이게 디코더라고. 자, 인코더는 여기 2에 다른 게 있어요. 이걸 이진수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진수를. 여긴 지금 0부터 7까지가 있으니까 7은 111이고요. 6은 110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건 지금 우리가 뭐라 그래야 되냐면 팔진수라 그래야 돼. 팔진수가 들어왔으면 8개 입력을 가지고 이진수를 만들어내는 이런 놈이다. 그 다음에 enable 단자를 가지고 있는 경우는 demultiplexer의 기능도 수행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demultiplexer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이제 기본을 알고 있어야 돼. 입력 핀이 하나고 출력 핀이 여러 개야. 여러 개에서 이 하나 여기로 들어오는 입력을, 요 입력을 한 군데로 해주는 거예요. 여긴 0, 1, 2번이잖아요. 2번으로 보내라. 그럼 2번으로 나가게 하는 이게 demultiplexer의 기능이다. 이거고, 실제 상용 파는 IC의 경우에는 디코더하고 demultiplexer의 기능을 모두 사용한다.
우리 용어 뜻만 이제 이해하시고요. 요 74138은 38 디코더예요. 그러면 38, 3은 이게 뭐냐면 입력이 3개고 8 출력 8개의 출력을 가진 디코더다. 지금 이제 그 demultiplexer는 아직 안 배웠으니까 우리가 이제 디코더만 여러분들이 얘기하면 여기 입력이 3개가 있고 출력이 8개가 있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이게 0, 0, 0이면 요 핀이 선택돼. 1, 1, 1이면 요 핀이 선택돼. 이게 바로 뭐다? 디코더다. 뭐 이제 핀 번호까지는 외울 필요는 없고요. 뭐 매일 이런 거 디자인 설계하는 사람들은 이제 당연히 외우지만 이건 뭐 안 하는 사람들은. 자, 139인 경우에는 독립된 두 개의 24 디코더가 들어있다. 이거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된 거지. 이게 독립된 이런 게 두 개가 한 칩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게 74139다. 74154 같은 경우는 입력이 4개고 출력이 16개예요. 이렇게 된 디코더도 있다. 우리 옛날에 그 디지털 논리회로 회로 구성할 적에는 이제 138을 많이 썼는데 138이 제일 그래도 많이 쓰더라고. 자, 그래서 1 by 2 이 디코더는 입력이 1이고 입력이 1이고 출력이 2개예요. 자, 요거 입력, 요게 입력이야. 요거에 따라서 나갈 수 있는 데가 이게 0이면 요렇게 돼서 요게 1이 될 테고, 요게 1이면 요게 1이 될 테지. 그죠? 그러니까 이거 하나의 입력으로 여기 두 개가 다 있다. 요건 enable이 있다는 얘기는 요 enable이 하는 역할은 여기 and잖아요. and인데 만약에 enable이 0이어 봐. 이게 0이면 여기도 0, 여기도 0이야. 그럼 얘는 무조건 뭐가 돼요? 0, 0이 되죠. 그죠? 이 enable이 0이면, enable이 0이면 천하 없어도 얘는 얘가 0을 갖든 1을 갖든 얘는 항상 0으로밖에 안 되죠. Enable 단자. 그래서 이제 제어 단자라고 해요. 제어 단자. 제어 단자. 이 소자를 이제 아예 끊는 역할을 하는 거야. 요 enable 자체가. 그래서 얘가 동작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뭐야? Enable 단자는 1이어야 돼. 얘가 1이어야 A 값에 따라서 이게 선택되든 이게 선택되든. 응? 그래서 이거 보세요. 여기 enable 뜻이 거라고. Enable이 1이어야 요 기본적인 동작을 하는 거다.
자, 2, 4 디코더는 입력이 00이면은 Y0, 이게 00이면은 나야 나 이렇게, 어? 내가 선택되는 거야. 01이면 어떻게 돼요? 01이면은 얘가 선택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10이면은 여기가 0, 1이죠. 그죠? 1, 0이면은 얘가 선택되고 1, 1이면 얘가 선택. 여기 여러분들이 그 디코더 했을 때 기억을 하시는 건 뭐냐면 여기가 입력이 두 개다. 그랬더니 출력이 2의 2승 4개더라. 이제 요게 중요한 거죠. 요거. 어? 이렇게 나눠 놓는 게 되겠다. 2, 4 두 개의 입력과 4개. 요건 두 개고 요게 2의 2승 4개의 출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건 실질적으로는 AND가 아니고 NAND로 구성합니다. NAND로. 여기가 NAND야. 자, 그럼 이게 뭐가 되냐면 이거 보세요. 아까는 0, 0이 들어오면 얘가 1이고 나머지가 0, 0, 0 이거잖아요. 근데 이게 반대로 이게 아니라 선택된 놈이 0이 되는 거야. 요 놈이 0이고 1, 1, 1이야. 그 다음에 여긴 봐봐. 0, 1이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요? 어? 0, 1이 들어오니까 어? 이놈이 0이 되고 나머지가 1이 돼. 예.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아까는 내가 선택된 놈이 1이 됐는데 이거는 앞에 반전 NOT gate를 달아서 선택이 된 놈이 0이 되게 만들었다. 이제 이 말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그렇게 궁금할 수 있잖아요. 아니, 출력이 1이면은 좋지 않냐? 1, 0, 0, 0 또는 0, 1, 0, 0 이렇게 하면 좋은데 이걸 왜 반대로 1, 그러니까 0, 1, 1, 1 이렇게 해놓거나 아니면 1, 0, 1, 1 해놓거나 하지 왜 그런가요? 하는데 항상 이 0볼트는 우리가 접지잖아요. 어? 그 0볼트라는 거는 정기적으로 우리가 알아보기 좋은데 예를 들면 1.3V 들어왔어. 그럼 이거를 0으로 해, 0일까 1일까 이제 혼동이 되지만 이 0볼트는 그냥 0볼트란 말이에요. 어? 우리가 이제 그러면 이게 우리가 5V 쓴다 그러면은 예? 뭐 3.5V 들어왔어. 그럼 이거 0이라고 그러겠어? 1이라고 그랬어? 2.5V가 들어왔어. 이거 좀 어렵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0볼트를 정하는 게 디지털 논리 회로에서는 확실하더라 이거죠. 확실하기 때문에 더 0으로 결정을 하게 되더라. 여기 enable 단자는 이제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2가 0이면 enable 단자 이놈이 0이 들어오면 이놈이 0이면 A하고 B가 XX야. 이건 don't care잖아요. 어떤 값이 들어오든지 간에 출력은 다 0000을 만들어 놓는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실질적으로 제대로 동작하려면 요 놈이 Enable 단자가 1이어야 돼요. 이놈이 1일 때 요 A, B 값에 따라서 하나가 얘는 Y0, 00이 들어왔을 땐 Y0가 1이 되고 012가 들어왔을 적에는 Y1이 1이 되고 102가 들어왔을 때는 얘가 1이 되고 112가 됐을 땐 얘가 1이 되는 이런 회로다. Enable 단자가 1일 때만 출력이 동작하고 만약에 enable이 0이면 A하고 B가 어떤 값이 들어오는지 상관없어요. 다 0000이 될 수밖에 없도록 이제 회로를 만들었다 이거죠. 이제 이거 NAND는 enable 단자가 1이면 무조건 다 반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A 값이 뭐가 A와 B 값이 무엇이 들어오든지 간에 다 1111이 되는 거야. 이렇게 출력이 됐다는 얘기는 뭐야? 아는 거죠. 아, enable 단자가 지금 1이기 때문에 어? 이놈 이렇게 답이 나오는구나. 그 다음에 기본적인 동작을 하려면 enable 단자가 0일 때만 출력이 동작하고요. 이놈이 0일 때만 기준으로 동작하고 입력된 A, B 값에 따라서 0이 되죠. 이런 경우에는 얘가 0, 1, 1, 1 이렇게 되고, 자, 요 경우에는 1, 0, 1, 1이 되고, 요 경우에는 1, 1, 0, 1, 응? 이 경우에는 1, 0, 1, 1, 1, 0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Y3. 요게 뭐라고? 디코더라고, 디코더. 우리가 이제 뭐 하라는지를 알고 있어야지. 이건 뭐라고 해야 돼요? 입력이 3개면 8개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건 enable 단자는 얘는 제어 단자니까 빼고 요거 2개의 입력으로 2의 2승 4개의 출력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이런 회로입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74139 같은 경우에 enable 단자를 갖는 24 디코더 두 개가 있어요. 이게 얘는 얘대로 동작하고 얘는 얘대로 동작해요. 그래서 여기 지금 G에 바 달렸잖아. 여기 버블도 있고. 그래서 요게 이제 enable 단자. 얘는 0을 줘야, 0을 입력해야만 정상 동작을 합니다. 만약에 여기다 1 입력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나머지들이 다 1이 돼버리는 거예요. 1. 여기 Y0, Y1, Y2, Y3 여기 버블 있죠? 다 1, 1, 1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74139까지 알아봤습니다.